안녕하세요. 온별티비의 온별입니다. 오늘은 어, 경주 도시락을 먹어보려고 해요. 음, 뭐냐면 이번에도 튀김우동, 그 다음에 예전에 나왔던 거죠. 튀김우동, 또 김밥, 교리김밥. 이 봉지만 나와있고 아무것도 없어요. 이, 이게, 이, 이게 김밥이에요. 또 김밥, 우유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먹어볼까요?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부터 먹을 거야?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척척 박사님께 물어봅시다. 딩동댕! 김밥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오, 맛있겠는데? 아, 어떤 걸 골라야지. 오, <laughs> 안 집히. 와우. 와우, 라면이나 라면이다. 음.